안녕하세요. 네, 수원에 살고 있는 수연신궁의 신녀 정수연입니다.
그러면 선생님, 촉이 좋은 사람은 꿈이 잘 맞는다라고 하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지 요즘 꿈 해몽 같은 거에 관심을 굉장히 많이들 가지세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뭐 꿈에 돼지 아니면은 뭐 똥 그런 꿈을 꾸면은 돈 관련한 꿈이라서 뭐 좋은 꿈에서 로또를 사라라고 하는데 그런 거 말고도 만약에 꿈을 꾼다면 나왔을 때 좋은 게 뭐가 있을까요?
보통 요즘에는 인터넷 발달이 되게 많이 되어 있잖아요. 내가 일반 사람들이 꿈을 꿨는데 해몽이 안 돼. 그러면은 검색하면은 뭐 정확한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맞는 꿈 해몽들이 나오잖아요. 저 같은 경우 제 경험을 얘기해 보면 꿈에 할머니, 그러니까 조상이죠. 할머니가 나와서 뭐라고 말씀을 해주신다던가 뭐 아니면 뭐 조상 꿈을 꿔도 좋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반면에 돌아가시는 분이 왜 자꾸 꿈에 나타나지? 안 좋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보통 일반 사람들이 아는 것처럼 뭐 우리가 봤을 때 뭐 피를 보면 안 좋다고 생각을 하지만 피를 봐서 좋은 경우도 있고, 꿈이라는 건 어떻게 해몽하느냐에 따라 조금 다른 것 같아요.
맞아요. 해몽 가짓수 되게 너무 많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래서 그럼 선생님, 꿈에 뱀이 나오면 좋나요?
뱀도 실뱀이라고 하죠. 얇고 뭐 이런 실뱀 같은 경우는 구설수나 이런 안 좋은 좀 꿈들이고, 좀 구렁이나 이렇게 큰 것들은 좋은 꿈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요? 점사 보기 전에 선몽을 꿨는데 그 꿈의 주인공이 약간 그런 사례 아니면 점사 보는 손님 오신 경우도 있으신가요?
저희가 예약을 해서 점사를 보잖아요. 그냥 무작정 와서 보지는 않거든요. 그러면은 전화로 이렇게 예약을 받아서 이런 손님을 또 예약을 잡아놓으면, 그런 경우, 다 그렇진 않지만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 사람의, 저 앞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사람의 심정, 마음이라든지 아니면 뭐 아파서 돌아가셨던 분이 계신다든지, 그러면 제가 지기를 받아요.
그래서 괜히 막 우울하고 막 몸도 가라앉고 아니면 아프지 않았던 데가 갑자기 그냥 막 허리가 아프다던가 아니면 막 가슴이 아프다던가 막 속이 아프다던가 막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꼭 오시는 분들 중에 그런 분들이 계세요. 집안에. 아니면은 오시는 당사자분이 그런 감정을 가지고 있다거나 그런 거는 미리 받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일을 잡아놔도 그 집안에 그런 것들을 먼저 받거나, 그래서 막 아프고 아니면 뭐 괜히 짜증나고 막 화가 나고 아니면 안 먹고 싶던 게 갑자기 먹고 싶다던가 그런 것들은 미리 받는 것 같아요.
그러면 선몽으로 신을 받기 전에도 근데 혹시 신을 받고 나신 후에도 선몽을 꾸고 나서 안 좋게 될 뻔한 일을 좀 막으신 경우도 있었을까요?
네. 네, 그럼요. 있죠. 선몽으로 인해서 안 좋은 일도 뭐 예방해서 좀 피해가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좀 조심한다던가, 아니면 앞으로 올 손님, 아직 예약은 안 돼 있지만 어떤 손님이 올 것 같아 느낌상, 아니면 꿈으로 선몽을 미리 받거나, 그러면 어김없이 그런 일들이 있죠. 근데 일반 사람들한테는 쉽지 않은 일들이죠.
그래서 일반 사람 그냥 꿈이겠거니 하고 그냥 넘기니까.
그렇죠. 저희는 꿈으로도 답을 듣는 경우도 있고요. 앞으로 나한테 일어나는 일들도 미리 꿈으로 꾸는 경우들도 많아요.
그럼 교수님 마지막으로 이렇게 저희랑 이제 많은 얘기도 하고 많은 걸 또 알려주시기도 하고 했잖아요.
네.
마지막으로 선생님 여기 신당 이곳은 일반 사람들은 어떤 곳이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불편하게 올 곳도 아니고 약간 마음 편하게 정말 고민 있으시면 찾아왔으면 좋겠다 이런 약간의 PR이죠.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걸로 지금 보고 있을 유튜브 시청자 일반인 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세요.
네.
네.
말씀을 드리면 일단 제가 어디 가서 무당이라고 얘기 안 하면 무당인지 몰라요. 그냥 평소 생활하고 뭐 점사 볼 때는 이렇게 예의를 갖추고 이렇게 있어서 좀 그렇지만, 그냥 편안하게 오시는 분들이 다 하시는 말씀이 자기는 이런 무당집을 가면 막 무섭고 TV에서 보는 것처럼 막 음흉하고 막 깜깜하고 막 이런 데인 줄 알았는데 막상 와보니까 마음이 너무 편하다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으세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정답은 없어요. 정답은 없지만 안 좋은 일은 조금 피해가고 좋은 일은 또 운을 맞아서 좀 더 좋은 일이 생길 수 있게 그런 답은 드릴 수 있고, 보통 오시는 분들이 좀 마음이 힘드신 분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그런 분들을 조금 힘들게 사시는 분들, 보통 잘 살아서 오시는 분들은 별로 없어요. 힘들어서 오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분들은 신의 제자의 마음, 그 다음에 인간으로서의 마음, 그런 걸로 이제 좀 헤아려서 좀 편안하게 대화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조금 됐으면 좋겠고, 오시는 분들이 다 덕을 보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아직까지 제가 뭐 3년, 4년 동안 하면서 잘못되는 경우는 한 번도 없었으니까 오히려 감사하다는 얘기를 더 많이 들었고, 그래서 이제 소개로 또 많이 오시고, 그러니까 오시는 분들이 저하고 좀 좋은 인연으로 조금 잘 되셨으면 좋겠어요. 덕도 좀 많이 보고, 저 역시도 기도도 열심히 해야 되겠고, 앞으로 해야 될 일이 많잖아요. 아직 세월도 많이 남았고, 그러니까 전통의 이런 길을 정확하게 배워서 남한테 피해주지 않고, 그리고 사기치지 않는 진솔된 마음으로 좀 다가가서 모든 사람들이 조금 힘든 부분들을 좀 편안하게 살 수 있게 좀 도움이 되는 그런 좀 신녀가 됐으면 저는 좋겠어요.